아...
복수를 위해 네 몸의 증오심을 끌어올려라. 그래야 너의 검이 강해질 수 있다.
그래, 내 안에 증오심을 끌어올리는 거야. 복수할 때다. 바람의 상처! 바람을 느끼는 거야. 바람을 느껴야 이 바람의 상처를 쓸 수 있어. 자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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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박. 그 녀석의 기척이 느껴지는구나. 좋아, 때가 됐다. 야, 네가 예전에 내가 이누야샤가 제일 세다고 했더니 네가 애들 앞에서 이누야샤가 제일 약하다고 꼽준 거 기억하냐? 이누야샤 빠돌이로서 내가 너 오늘 응징해주려고 십 년 동안 바람의 상처 익혀왔다.
이야, 남자 새끼가 여자 하나 이겨보겠다고 몽둥이 들고 오는 거 보소. 고추 떼라, 고추 떼.
와, 사부님 얘 말하는 거 좀 보세요. 와, 진짜 와.
야, 야, 봐주지 마. 진짜 살살 하라고 하려 했는데 안 되겠다 쟤.
야, 너는 진짜 죽었다고 생각해라. 어? 아우, 진짜 여자라고 봐주려고 했더니 진짜.
도깨비 참수 드래곤 회오리.
어, 뭐야, 야, 어, 어, 야, 바람의 상처.
찹 휘리릭.
어.
<laughs> 여자한테 쪽도 못 쓴대요. 호랑이 사냥 삼십육 번 대봉.
바람의 상처, 바, 바람의 상처. 어, 또 피하네.
<laughs> 네 기술은 이미 간파됐다. 이누야샤가 기껏 쓰는 기술 세 개밖에 없는데 바람의 상처밖에 못 쓰냐 이 똘치야.
야, 너 비겁하게 기술 하나만 써라.
<laughs>
나도 기술 하나밖에 안 쓰는데 치사하게 진짜.
기술도 없이 반려라고 깝치는 놈 빠돌이 된 게 잘못이지. <laughs>
바람의 상처. 아이씨, 바, 바람의 상처.
피하고 아수라 일문.
어, 야, 아이씨, 바람의 상처. 어라, 막았어 너.
맞고 돌아서 직원.
아, 아, 어, 로보루치 기술 쓰는 건 반칙이지.
No no, 나중에 조로가 배울 거니까 괜찮음.
바람의 상처.
사자의 노래 백팔 번 대봉.
아, 아, 씨발 발등 맞았어. 아, 아, 아이, 바람의 상처.
야, 봐, 조로가 더 쌤. 만원 내놓으셈.